벽돌탑이고 속에는 꽉 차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사람 못 올라갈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다섯마등과 축법난이 사리를 모셔왔는데, 사리를 모셔왔는데 그 사리를 모시고 탑을 만들었더니, 예, 제운, 어, 모든 구름들이 안 좋은 저렇게 장애하는 구름들이 다 제거됐다, 사라졌다라고 해서, 어, 제운탑이에요. 어, 그래서 부처님의 에, 가르침이 드리우자 중국이 새로 거듭났다라고 하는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요걸 이제 개구리탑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 중에, 이 위치 중에 어딘가에서 박수를 치면 쓰리 쿠션으로 개구리 소리가 나요. 근데 제가 그거를 계속 해봤는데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게, 이게 소리가 울리는 구간이 있는 거야. 이해되시죠?
네.
음, 그렇대. 나도 책으로만 보고 그거를 계속 했는데, 그리고 이게 한, 혼자서 쳐야지 여럿이 치면 헷갈려.
헷갈리네.
혼자서 쳐야 돼. 예. 그래서 여기, 어, 앞쪽에 향로랑 다 배치가 돼 있어요. 그런데 그쪽에 이제 햇빛이 나니까 이쪽에서 얘기를 하고 저쪽 앞쪽에 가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탑도 시계 방향으로.